안녕하세요. AMPM global 광고기획본부 2팀 김도희입니다. 금일 교육은 브랜드 검색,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 부분에 있어서 어떤 유형이 있는지, 어떤 광고인지, 그리고 노출적인 부분에 어떻게 노출이 되는지 예시안까지 교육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목차로는 네이버 검색 광고란 무엇인지, 그리고 브랜드 검색 광고의 종류는 무엇인지 노출 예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란 소비자가 브랜드와 관련된 키워드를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최상단에 브랜드와 관련된 컨텐츠를 텍스트, 이미지 혹은 동영상 등으로 활용해서 노출하는 광고 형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브랜드 검색 광고의 종류에는 일반형과 브랜드 존형 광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반형 브랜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브랜드 키워드 검색했을 경우에 이미지나 동영상, 텍스트 등의 소재를 라이트형이나 프리미엄형 등으로 PC랑 모바일에 맞춰 다양한 유형에서 노출하는 광고이며, 브랜드 존형의 브랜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광고 콘텐츠뿐만 아니라 브랜드 스토어 상품 정보를 함께 노출하는 형식으로 네이버 쇼핑 브랜드 패키지를 가입하여 브랜드 스토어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만 집행이 가능한 광고입니다. 브랜드 검색 광고 노출에는 다양한 템플릿이 존재하고 실제로도 검색 광고 시스템에 로그인하셔서 세팅을 하셨을 때 보시면은 PC와 모바일에 따라서 템플릿을 유형을 선택해서 광고 세팅이 가능하시다는 점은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 모바일에서는 PC에서는 어떤 템플릿이 있고 각각의 템플릿에서는 어떤 유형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PC를 보면은 메인 이미지와 썸네일 등 다양한 이미지와 텍스트를 등록할 수 있고 세부 페이지로 연결 URL을 설정할 수 있는 PC 라이트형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이미지를 직접 디자인할 수가 있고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나타내는 컬러를 사용할 수 있는 PC 프리미엄형 일반이 있습니다. 여러 장의 이미지를 갤러리처럼 노출이 가능하고 자동 슬라이딩 기능도 지원을 해주는 PC 프리미엄형 갤러리도 있고요. 동영상 영역이 강조된 템플릿으로 우측에 다양한 메뉴를 추가하여 노출시킬 수 있는 PC 프리미엄형 동영상 슬로건이 있습니다. 상단의 브랜드 슬로건과 함께 동영상 영역이 전면으로 강조된 PC 프리미엄형 동영상 템플릿으로 PC에는 브랜드 검색 광고에는 총 5개의 템플릿이 유형의 존재를 하고 있고요. 모바일은 PC보다 조금 더 다양하게 템플릿이 존재하고 있는데 각각의 템플릿 용도를 확인을 해보면 이미지와 텍스트 그리고 하단 메뉴를 등록하고 세부 페이지로 연결 URL 설정이 가능한 모바일 라이트형 일반과 모바일 라이트형 일반에서 이미지 좌측 스타일 하단에 썸네일 이미지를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모바일 라이트형 썸네일 템플릿, 모바일 라이트형보다 더 풍부한 광고 정보가 노출이 되고 상단의 sublink 혹은 텍스트 컨텐츠, 상단의 sublink 혹은 썸네일 컨텐츠, 그리고 상단의 텍스트 컨텐츠와 하단의 썸네일 컨텐츠의 세 가지 리스트 유형으로 선택이 가능한 모바일 라이트형 리스팅, 그리고 좌우로 넓은 상단의 메인 이미지가 좌측으로 슬라이딩 되는 모바일 프리미엄 와이드 이미지 템플릿이 있고요. 세 개의 브랜드의 이미지를 자동 전환 노출시키거나 혹은 두 개의 브랜딩 이미지와 한 개의 짧은 동영상으로 자동 전환 노출시킬 수 있는 모바일 프리미엄형 스토리, 그리고 브랜드의 슬로건과 4초에서 6초 사이에 자동 재생을 하는 영상을 동시에 노출시켜 브랜드의 전달력을 향상시키는 모바일 프리미엄형 autoplay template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단의 브랜딩 배너와 풀 동영상이 결합된 형태로 노출되는 모바일 프리미엄형 동영상이 있고요. 4개의 프리미엄형 템플릿 하단에 있어서 브랜드 추천 상품 요소가 노출되는 모바일 브랜드 추천형 와이드 이미지 스토리, 그리고 autoplay 동영상 템플릿이 있습니다. 모바일 브랜드 추천형 와이드 이미지 스토리 autoplay 동영상 템플릿의 경우에는 상단에는 브랜딩 메시지를, 하단에는 브랜드의 주요 상품을 노출시키면서 검색 이용자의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구매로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템플릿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일반형 말고도 브랜드존의 브랜드 검색 광고가 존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모바일 브랜드존 프리미엄과 라이트형으로 나누어서 해당 광고는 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상단에는 브랜딩 크리에이티브와 스토어 정보가 동시에 노출이 되고, 브랜딩 크리에이티브 같은 경우에는 모든 키워드에 동일하게 노출이 되나 스토어 정보에는 사용자가 검색했던 거와 검색어에 따라서 적합한 검색 결과로 노출되는 브랜드 검색 광고 템플릿이 존재한다는 점을 인지하시고 난 후에 우리가 광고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유형으로 어떤 구좌로 노출시켰을 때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혹은 자사만의 노출하고 싶어하는 상품, 이미지, 텍스트, 동영상을 조금 더 소비자들에게 확실하게 눈에 띄게 전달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난 후에 브랜드 검색 광고를 진행하신다면은 소비자들이 검색했을 때 브랜드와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해서 유입이 되었을 때 조금 더 최상단에 노출이 되면서 자사몰에 대한 정보나 상품에 대한 정보 같은 거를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브랜드 검색은 이렇게 다양한 유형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브랜드 검색의 광고의 유형이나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노출 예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교육 부분에 있어서는 브랜드 검색 광고를 진행할 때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으로 진행이 되는 네이버 검색 광고와 어떤 차이점이 있고 과금 방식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광고기획본부 2팀 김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